저경력 교사를 위한 전보 다 알려드림. 교사의 지역이동 1도 모르겠다고요? 전보가 처음인 선생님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관련 용어, 인사구역, 기초규정, 가산, Q&A를 통해 교사 전보 내신을 살펴봅시다. 그럼 먼저 관련 용어를 알아봅시다. 인사란 교사의 임용, 전보, 승진, 퇴직, 파견, 휴직 등 교원 인력의 관리를 모두 포함하는 행정 개념입니다. 전보란 교사가 근무하던 학교에서 다른 학교로 옮겨가는 인사이동을 뜻합니다. 내신은 교사가 옮기고 싶은 희망지를 신청하는 과정, 서류, 즉 나는 어느 지역, 어느 학교로 옮기고 싶습니다 라는 희망서를 내는 걸 의미합니다. 여기서 전보는 관내와 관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관외 전보는 다른 말로 청간 전보라고도 합니다. 관내는 평택에서 평택으로 같은 교육지원청 내에서 학교를 옮기는 것이고, 관외는 수원에서 부천처럼 다른 교육지원청으로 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경기도의 인사구역을 알아봅시다. 2026년을 기준으로
수원, 성남, 의정부, 안양, 과천, 부천, 광명, 동두천, 양주, 안산, 평택, 군포의왕, 고양, 구리남양주, 여주, 화성오산, 파주, 광주하남, 연천, 포천, 가평, 양평, 이천, 용인, 안성, 김포, 시흥.
이렇게 25개의 교육지원청이 있습니다. 경기도는 교원의 근무 희망지 및 거리, 교통 등 지리적 여건과 문화시설의 보급 등을 감안하여 특, 갑, 을, 병으로 인사구역을 설정하였습니다. 그러나 2026년 3월 1일자로 특인사구역은 갑 인사구역으로 조정 시행하게 됩니다. 한편 신설교는 3년 이내 을 인사구역으로 지정됩니다. 병 인사구역은 다시 가, 나, 다, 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사구역과 관련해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구역 만기를 고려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갑구역 내 교사의 근무기간은 10년으로 갑구역 만기자는 관내 내신을 쓸 수 없습니다. 이때 전인교육지원청 갑구역 학교 근무 연수는 교육지원청을 달리할 경우 갑구역 내 근무 연수에 산입하지 않으며 갑, 을, 병 구역 내 근무기간은 지역 여건을 고려하여 각 교육지원청에서 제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보 배정 순서를 살펴봅시다. 이제 특인사구역이 조정되고 나면 첫 번째, 시군 간 일반 전보자가 가장 먼저 전보 배정되고 두 번째로 타시도 전입자가 배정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신규 임용 후보자가 남은 자리에 발령을 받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꼭 알아야 할 전보의 기초 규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사의 전보는 동일교 2년 이상 5년 범위 내에서 실시합니다. 즉, 2년부터 학교를 옮길 수 있고 5년까지 같은 학교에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교사의 정기 전보는 매년 3월 1일자로 실시됩니다. 이때 동일교 재직교사의 2분의 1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즉, 한 학교의 절반을 넘는 선생님들이 동시에 학교를 옮길 수는 없게 되는데 이때 타시도 교류, 기관 파견, 비정기 전보는 제외됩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전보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전보 순위는 현임교 전보년수 순으로 책정해서 순위 명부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현임교 전보연수가 동점이면요?
전보 희망자 순위 명부 작성에 있어서 전보 희망자가 경합일 경우에는 첫 번째, 근무 성적 다정자 순, 두 번째, 생년월일이 빠른 자 순으로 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현임교 전보년수는 현재 학교에 근무한 기간을 말하는 현임교 근무년수와 추가로 가산되는 가산연수의 합계입니다. 현임교 근무년수의 경우 월수까지 계산하되 2년 이상 근무한 교사에 한해 15일 이상은 1월로 하고 15일 미만은 근무기간에 산입하지 않습니다. 이때 2년에서 1일이라도 부족할 경우 내신이 불가합니다. 한편 휴직, 연습파견, 기관파견 등 현임교에서 학생을 지도하지 않은 기간은 제외하지만 휴가는 근무기간에 포함됩니다.
저는 제 의사와 상관없이 전보 조치되었어요.
이러한 경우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폐교, 휴교, 학급 감축, 학교 통합, 정원 감축, 동일교에 근무하는 부부교원으로 인한 비정기 전보 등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전보 조치되었을 경우에는 현임교와 전임교의 근무년수를 합산하여 전보년수를 산정하게 됩니다. 근무년수와 더불어 전보년수에 큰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가산연수입니다. 가산에는 지역가산, 업무가산, 기타 가산이 있습니다. 그 전에 잠깐! 전보 내신 점수 체계를 먼저 알아봅시다. 내신 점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10진법이 아니라 12진법에 의해 계산됩니다. 수로 표기할 때에 1개월은 0.01, 2개월은 0.02, 3개월은 0.03, 그리고 11개월은 1.1이 아닌 0.11, 1년, 즉 12개월부터는 1.00으로 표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2년은 2, 3년은 3, 3년 6개월은 3.06 이렇게 나타내는 방법을 먼저 알고 다시 가산연수를 알아봅시다. 먼저 지역가산입니다. 표에 해당하는 경우 그에 따른 가산점을 얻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저는 을 지역의 땡땡 초등학교에서 3년 근무했어요. 제가 받을 수 있는 지역가산이 궁금해요.
1구역은 현임교 근무연수 50%가 가산되는데요. 1년 12개월에 50%는 6개월이므로 1년에 0.06이 가산됩니다. 2년이면 1, 3년이면 1.06이 되므로 을지역 학교에서 3년 근무한 것에 대한 가산점은 1.06이 됩니다. 다음은 업무가산입니다. 대표적으로 부장교사, 통합학급 교사, 6학년 담임교사의 경우 규정에 따라 업무가산을 받게 되는데요. 그 외의 내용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업무가산도 예를 통해 알아봅시다.
저는 2년간 통합학급 교사였어요. 제가 받을 업무가산이 궁금해요.
통합학급 교사는 당해 경력 30%가 가산되므로 1년, 즉 12개월의 30%는 3.6이고 소수점 이하를 절사하고 나타내면 0.03이 됩니다. 2년간 근무했으므로 0.03을 2배하면 0.06이 되므로 통합학급 교사 2년에 대한 가산점은 0.06입니다. 또 다른 예시를 살펴볼까요?
저는 1년간 6학년 담임교사였어요. 제가 받을 업무가산이 궁금해요.
6학년 담임교사의 경우 1년에 3월 가산되므로 이에 대한 가산점은 0.03입니다. 마지막은 기타 가산입니다. 부부공무원, 자녀, 표창 등의 내용에 따라 해당하는 가산 점수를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전보의 기초를 빠르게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선생님들이 자주 하는 질문을 Q&A를 통해 살펴봅시다.
저는 땡땡 지역으로 옮기고 싶은데 이동 점수가 얼마나 필요한지 어디서 알 수 있나요?
초등교사 천간정보 지역별 커트라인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경기도교육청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뉴스 소식에서 통합자료실, 자료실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검색을 하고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가고 싶은 지역의 지역별 커트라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6년 3월 1일자로 특구역이 갑구역으로 변경되면 구역 근무기간이 새로 산정되나요?
아닙니다. 2026년 3월 1일자로 특구역이 갑구역으로 조정되어도 그동안 특구역에서 근무한 근무기간은 갑 근무기간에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2026년 3월 1일자 갑구역으로 조정된 특구역에서 5년 근무한 교원은 5년 더 근무할 수 있습니다.
갑만기 지역에서 관외의 다른 갑구역으로 이동 시 갑지역 근무연수가 리셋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둘 중 무엇이 정답일까요? 바로 리셋된다가 정답입니다. 전인교육지원청 갑구역 학교 근무연수는 교육지원청을 달리할 경우 갑구역 내 근무연수에 산입하지 않으므로 교육지원청을 옮길 경우 갑지역 근무연수를 새로 산정하게 됩니다.
전보를 유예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대상자일 경우 가능합니다. 전보 유예에는 학교 유예 그리고 구역 유예가 있습니다. 각각의 유예 가능 기간별 대상은 미리 확인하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보다 알고, 전보다 나은 선택. 선생님의 선택을 응원합니다.